어!
어디 어디 어디? 오!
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똑.
안녕하세요.
자, 그거를 이렇게 하는 거야. 자, 봐봐. 아빠 봐봐. 아, 아니, 나봐. 안녕하세요에서 똑 따는 거야.
안녕하세요.
알겠지?
어, 또 다행이다. 어, 이게 더 잘 익을 것 같아.
오, 좋아요, 좋아요.
안녕하세요.
당겨 밑으로. 아니, 그렇게 말고. 잡아봐. 이렇게 하고 이렇게. 안녕하세요. 당겨.
안녕하세요.
그렇지.
어, 이 초록색은 좀 작아.
에이, 그거는 하면 안 되지.
그런데 이거 좀 작은데, 이거 작은 초록색은 빨간색으로 진짜 작은 거 변했까?
맞아. 맞아. 어, 변한데. 또 가보자.
좋아. 어, 어,
어디 있을까? 완전 빨간색.
완전 빨간색.
완전 빨간색. 완전 빨간색.
또 와봐.
엄청 빨간색.
봤어?
이쪽으로 가, 이쪽으로. 쭉쭉쭉. 아니 지금 이거 이거 지나가. 쭉쭉쭉쭉 지나가. 다시. 됐어. 다시 찾아보자. 거기 있어? 완전 빨간색?
아니,
에이, 완전 빨간색 찾아야지.
완전 빨간색이 여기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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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당겨, 밑으로. 아니, 아니. 안녕하세요 하고 요렇게 당겨, 요렇게.
안녕해요.
이렇게, 그렇지. 이것도 당겨볼까?
아, 안녕하세요.
밑으로. 그렇지. 잘했어.
어?
오, 좋아, 좋아.
안녕하세요.
아주 잘했어.
<laughs> 딸기 딸기 진짜 재밌다.
재밌어?
또 다 익은 딸기 어디 있을까?
또 찾아보자. 오, 여기 왼쪽에 숨어 있는 것 같아.
어? 여기 있다!
맞아.
안녕하세요.
아주 잘해. 오, 이제 정말 잘하는데.
어?
<gasps> 거기도 있었네.
안녕하세요.
또 잘했어요.
<laughs> 딸기 딸기 진짜 재밌다.
또 난 이게 딸기가 어디지?
진짜 빨간 딸기가 어디 있을까? 아까 좀 덜 빨간데? 왼쪽에, 왼쪽에. 저쪽에, 저쪽에. 이거, 이거, 맞아. 바로 그거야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잘했어요.
딸기 진짜 빨갛게 생겼다.
음.
어? 우리 또 딸기 또 따볼까?
좋아?
어, 또 딸기. 딸기가 딸기가 어디더라? 어?
그거 좋아?
안녕하세요.
더 세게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하,
잘했어요.
여기 하나 더 있는데.
어, 그것도 좋아.
안녕하세요. 음, 음, 음.
그거? 아, 음, 그거 말고 여기 있는 거. 이쪽에. 여기 밑에. 큰 거. 작은 거 말고 큰 거. 아, 그것도 좋아.
안녕하세요. 아빠 여기 또 있는데 또.
어, 또 있지. 그것도 해줘.
안녕하세요.
좋아요.
이건 좀 금방 되지는데.
<laughs> 그러게.
어?
그것도 따게? 좋아.
안녕하세요.
어우, 잘하는데.
<laughs> 여기로,
어이구, 조심, 조심.
여기도 진짜 빨개.
어디 보자.
이거 봐.
아, 진짜네.
세 개 있네, 세 개.
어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
다시 당겨.
어?
왜 안 될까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<laughs>
그럼 다른 딸기는 뭘까?
그래. 어, 그럼 그거 하지 말고 딴 거 하자.
와.
여기 가보자. 어, 요건 어때? 요거, 요거.
요거?
어.
좋아. 안녕하세요.
어, 잘 다지네.
어?
또.
나 찾았어.
어디, 어디?
짜자자, 짜자자자자.
따다다.
이거 맞아?
맞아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? 안녕하세요. 어, 안 되지. 아닌가 봐.
서아가 잘 들고 있어봐. 아빠 한번 따. 오! 이거 또?
어.
오!
응?
자, 이제 서아가 또 찾아봅시다.
응?
그러니까 아빠, 이거는 좀 달라붙어 있는데 얘야.
응? 걔는 조금 초록색이다.
어?
요거? 요거?
어, 여긴 안 돼. 여기 조금 이렇게 됐어.
아이고, 그렇구나.
안 돼, 안 돼.
이거?
좋아! 안녕하세요.
잘했어요.
여기요.
좋아.
안녕하세요. 나, 좀 무거운가 봐.
수아가 두 손으로 해봐. 잘했어.
이건 두 손으로 해야 잘 되네.
음.